1년 전에 받았고 6개월 정도 사용하던 컴퓨터라고 했다는 거죠? 네.
좀 의문스러워요.
6개월밖에 안 된 것 같진 않은데 뭐 돈 주고 사신 건가요?
예, 70만 원에 모니터까지 해서 키보드에.
70만원에 모니터까지.
왜냐면 저게 완전히 뻗어버려서.
이상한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거니까 얼굴은 찍지 않도록 할게요.
예, 예, 음, 음, 예,
만약 이게 70만원짜리가 아니면은 되게 곤란해지니까 6개월밖에 안 됐다는 거는 1년 반밖에 안 됐다는 건데 지금 1년 반밖에 안 된 컴퓨터 같지는 않아요. 지금 여기서 멈춰버리는 거는 저번 주 금요일 날 갑자기 생긴 증상인가요?
예, 예,
안에 부품 같은 거 전혀 손댄 거 없으시죠?
예.
램이 중간에 한번 바뀌었잖아요.
음,
지금 15년도 램이에요.
아, 그래요?
2015년, 지금 6년에서 5년 정도 된 부품들이거든요.
아, 그래요?
일부 부품은 1년 반밖에 안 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전체적인 부품은 지금 5년에서 6년 이상 된 부품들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음,
지금 결착 상태도 조금 안 좋네요. 이걸 6개월밖에 안 됐다고 판 거는 거짓말을 한 거예요.
예, 이게 10, 예.
1060 3기가 CPU가 뭔지 혹시 아시나요?
아, 그럼 짜집기를 한 건가?
그렇죠.
이것저것.
남는 부품들을 그렇게 추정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
남는 부품들을. 그리고 지금 이것도 두 개밖에 케이블이 안 꽂혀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우리 테스트 그래픽카드 좀 돌아왔다. 나 그거 좀 쓸게. 테스트 그래픽. 전기 한번 넣어 보시겠어요?
예.
끝나면 빨리 연락드리겠습니다.
음.
그러죠. 저장 장치가 뭐뭐 달려 있죠?
지금 SSD인가? 그거에다가 하드디스크 하나.
아까하고 플러스 꺼보세요.
예.
그 하드디스크나 SSD 쪽에 문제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예, 그거를 떠나서 이제 기본 그냥 중고라고 했으면 되는데 이거를 6개월밖에 사용 안 한 겁니다 라고 한 거는 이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망했네. 망했네.
누가 봐도. 그리고 부품도 업그레이드 됐고 HP 컴퓨터에 들어가 있던 램을 뺀 거예요.
음,
막 지금 커피 자국 같은 것도 막 얼룩이 져 있잖아요. 그죠?
음,
관리 상태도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음, 음,
램이 DDR3잖아요. 이게 말을 많이 하면 좀 안 되겠다. 파는 사람이 말을 바꿀 수는 있겠죠. 야, 내가 어떻게 언제 6개월밖에 안 된 거라고 했냐, 내가 6개월을 쓴 거다, 이렇게 말을 바꿔버리면은 할 말 없지만 자기가 6개월밖에 안 된 거라고 그러던가요?
예. 예. 6개월 사용한 거다고. 그냥 6개월 정도 사용한 거라고.
6개월 사용한 거라고요?
예.
6개월 약 6년이네. 6년. 6년하고 6개월이 헷갈렸나 보네.
제가 지금 사는 곳이 그 이동산 끝이라 거기는 수리점도 없어요.
예.
거의 급하게 하다가 보니 알아보고 했어야 되는데 졸업을
지금 이걸 어이구 이렇게 해서 줬어요?
네, 이거는 제가 안 열어봐가지고. 근데 나중에 봤더니
야, 이봐라, 야, 봐라. 이렇게 해갖고 줬다, 야. 그러니까 아무 나사 체결도 안 하고. 이거는, 야, 이거는, 아니, 친구였어요?
들어보니까 이제 거래를 했네.
이거는 나사도 하나도 안, 여기 보세요.
음,
2011년도 10월이라고 딱 적혀 있잖아요. 10년 된 하드예요, 하드.
음,
이걸 1년 6개월 썼다고 팔았다고, 이거를요?
음,
그나마 고정도 안 시키고 그냥 툭 꽂아놓고. 이거를 고정시키려면은 여기 뒷판을 풀면은 이 가이드가 통째로 빠지는 거예요.
음,
나사를 치워서 다시 넣어야 돼요. 왜 이래 놨겠어요?
음.
귀찮아서 이래 놓은 거예요. 나사 이거 풀기가 귀찮아 가지고 그냥 쑥 넣어 놓은 거예요. 이거는 하는 사람이 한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개인이 한 거예요? 컴퓨터 가게에서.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안 그래도 어제 통화를 했는데 개인한테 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그렇죠.
아니, 사서 되팔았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 좀 구해달라 그랬더니, 예.
무슨 말이 이해가 잘 안 되네. 중고로 사서 중고로 팔았다는 건가?
네. 그러니까 제가 무슨 이야기냐면, 저는 이제 하나 구해줘.
무슨 말이 이해가. 네네네.
내가 지금 급하니까 컴퓨터가 안 되니까 그랬더니 얘가 중고로 거래를 해서 가지고 온 거예요. 나중에 알았더니 그 사람이 아니고 그 전에, 예, 그 사람이 그렇게 했고,
아니, 자기가 6개월을 썼다면서요. 아, 그 전에 사람이 사다 준 사람은 잘못이 아니고 그 사다 준 사람한테 파는 중고 판매자가 거짓말을 한 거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저도 그러니까 나중에 얘기를 들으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여기서도 멈추잖아, 그죠? 이걸 70을 받았다고요?
모니터하고,
본체 상태가 6개월 쓴 게 10년 된 거면은 모니터도 뻔하지 뭐.
음,
아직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제? 아직도가 아니고 여전히 계속 존재하는구나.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넘어가지죠, 그죠?
음,
지금 SSD 쪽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전원 꼭 눌러서 한번 꺼보시겠어요?
음,
네, 이래서 수리 안 받으려고 <laughs> 수리 받다가 너 사장님 혈압 올라서 죽겠다.
아이고,
케이블 한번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네.
왜 이런 짓을 하지? 그러니까 이게 사다 준 사람은 잘못이 아니다, 뭐 그렇게 이해를 하자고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예,
예, 그렇게 나도 그 사람한테 속은 거다, 그 말이네.
그렇죠.
전기 한번 더 넣어 보겠습니다.
네.
자, 요거는 쉽게 갈게요. 그냥 얘가 고장이에요.
음, 아, SSD.
예, 다른 거는 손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케이블도 바꿔보고 소켓도 바꿔봤거든요. 전기 코드도 바꿔봤는데 SSD 단계에서 진행을 못하는 거예요.
음, 음,
아까 덜렁덜렁 달려있던 하드를 그 케이블에 그대로 꽂아 볼게요.
네. 그냥 데이터만, 예,
자, 다시 전기 한번 넣어보세요. 네. 자, 넘어가지잖아, 그죠?
예,
뭐 운이 좋으면 운이 좋은 건데 여기 있는 게 다 달라갖고 이 안에 있는 자료는 복구는 힘들 거예요.
네. 음,
이것도 되게 옛날 것 같은데 120기가짜리를 지금 쓰진 않거든요.
음,
정리 1. SSD가 고장이 났고, 정리 2.
네,
6개월 사용하다가 1년 전에 판 컴퓨터는 절대 아니에요.
음,
최소 부품들이 11년, 5년, 6년, 4년 정도 된 부품들이 다 섞여 있는, 그냥, 예, 부품의 조립의 결착 상태도 귀찮게 그냥 꽂아놓은 거밖에 안 되는, 환불을 받거나 그런 거는 좀 곤란한 상황인 것 같기는 하죠, 그죠?
음. 짜집기 된. 예,
요거는 점검비 들어갑니다. 점검비가 따로 14,000원 들어갈 거예요.
예,
그냥 계속 얼굴 볼 사이면 그냥 딱 이야기하지 마시고, 제가 얼굴 안 찍었으니까 영상만 올리도록 할게요.
예, 예,
뭐 하나 물어볼게요. 사람들이 오해가 있으면 안 돼서 그러는데, 모니터는 몇 인치짜리를 받아서 같이 치신 모니터 사진이 있어요?
예. 아, 사진을 제가 찍고 왔어요. 예, 가져온 거는 요겁니다.
킹덤 챌린지 104, 킹덤 게이밍 144.
가로 55, 세로 33.
지금 킹덤 거를 찾아보니까 144가 세게 20만원이거든요.
네. 네.
세그가 15만원, 20만원이에요.
음,
10만원, 15만원 잡는다고 해도 이 본체를 지금 55만원, 60만원 잡았다는 말인데, 이게 CPU가 뭐였지?
음,
잠깐만, 한번 다시 한번.
네.
10400F다. 얘가 아니에요. 야, 나 1060 3기가짜리 넣어주지 않았냐, 이거 갖고 우긴다 뭐 할 말 없지만 이것도 연식이 굉장히 오래된 거고, 다른 부품들이 너무나 내구성이 떨어지는 부품들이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음.
연배가 있으시니까 이건 잔소리는 제가 입장은 아닌데 마음을 급하게 가지지 마세요.
아, 예, 예, 예.
이 급해갖고 이 사고를 친 거예요.
예.
지금 생각해보니까 터무니없이 당했죠.
맞아요.
그죠?
뚜껑 한번 열어봤으면 되는 건 그거 생각을 못했어요.
이거는 컴퓨터가 모르는 사람이 봐도 뭐 말씀하신 뚜껑만 한번 열어봤으면 이건 터무니없다라는 걸 바로 알 수 있는 상황인데 너무 급하니까 이게 지금 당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 가게에 오는 보면은 컴퓨터 수리비를 막 정말 40만 원, 50만 원씩 주고 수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가 안 돼갖고 다시 우리한테 오는 분들이 있거든요. 급하면 이제 사고를 친단 말이야.
네, 맞아요.
이 저런 걸 네가 좋다, 좋다. 잠깐만 이쪽 비켜 있어 보세요. 네가 대역을 좀 해라. 이리 와. 야, 이리 와. 이리 와. 너 이리 와. 대역해 안 때릴게, 안 때릴게. 10400F에다가 10년 된 하드디스크 넣고 듣보잡 SSD 넣고 메모리 5년 6년 된 램 두 개 그것도 섞어갖고 HP에 있는 중고 꺼갖고 뭐 15만원짜리 모니터 새거 넣어갖고 70만원 받는 게 말이 되나 안 되나?
어떻게 딱 정확하게 손등을 때.
그것도 현금으로 냈겠죠. 말이 되나 안 되나? 잘못했지? 정말 아니에요. 저런 거는 정말 아니니까 조금 살 때 조금만 더 깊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